안녕하세요. 오늘도 강화별곡입니다. 오늘은요, 구독자분이 개인적으로 연락이 와서 우엉조림 좀 올려달라고 그래서요, 우엉조림 준비했습니다. 오늘 우엉조림요, 시장에 가서 저 어저께 사왔는데요. 오늘 우엉조림의 레시피는 300g입니다. 300g이면은 뭐 큰 대로 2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엉 300g, 우엉은 사실 때 너무 두꺼운 걸 사시면 그 속 안이 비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뒤로 이렇게 보셔가지고, 요거는 지금 너무 얇은 거고요. 한 50, 요 뒷면이 50원짜리 그 정도 정이면 좋은 우엉이에요. 그래서 요 뒷면이 50원짜리 이렇게 정도면은 좋은 거니까 그런 상태로 해가지고 우엉 사시면 되고요. 우엉을 사오시면 이제 수돗물을 틀어 놓으시고, 가을 같은 거 이 우엉이 막 나올 철에는 수세미로 이렇게 씻어가지고 씻으셔가지고 껍질째 사용하셔도 돼요. 왜냐면 그때는 연하고 껍질에 많은 영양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사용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이제 껍질째 사용하면 조금 거칠고 불편하니까 일단 수돗물을 틀어 놓으시고, 우엉을 사오시면 이렇게 수돗물을 틀어놓고 칼 등으로 이렇게 이렇게 긁어주세요. 칼 등으로. 필러로 그거 해도 되는데 필러로 하니까 너무 손실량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칼 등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씻으신 다음에 이제 얇은 채칼 같은 걸로 이렇게 긁으셔도 돼요. 얇은 채칼로 긁으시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어슷 이렇게 쓰셔도 되는데, 저는 오늘 김밥도 싸고 좀 그러려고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렇게 도톰하게 준비하시려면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은 한 5, 6cm 정도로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저는 한 3등분 했어요. 3등분 이렇게, 3등분 이렇게 해가지고, 우엉은 자르자마자 변색되는 거, 갈변되는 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식초물에 잠깐 담가 놓으셨다가, 그 다음에 이제 끓는 물에 물이 팔팔 끓으면 끓는 물에 한 5분 정도 데쳐주세요. 왜 끓는 물에 5분 정도 데쳐주시냐면은 이 우엉이 아주 잘자라게, 잠깐만요. 제가 채칼 하나 가져올게요. 요렇게 우엉이 요렇게 채칼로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채칼로 이렇게 잘게 이렇게 이제 우엉이 채칼로 이렇게 잘게 잘게 돼 있으면은 굳이 안 데쳐서도 되긴 되는데, 이렇게 굵게 돼 있을 때는 이 너무 뻣뻣하고 그러기 때문에 양념이 잘 안 먹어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를 우엉을 채치셔 가지고 아마 시장 가시면 보실 거예요. 물에다가 식초물에다 담갔다가 건지셔서 할머니들이 파시잖아요. 그럼 그걸 사가지고 오시든가 쓸으셔가지고 팔팔 끓는 물에 저는 한 5분 정도 데쳐서 넣은 게 요거예요. 왜 데치냐면은 우엉을 살짝 데쳐서 하시면 간도 첫 번째에 잘 들고, 두 번째는 그 우엉의 그 특유의 맛이 많이 좀 제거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조리 시간도 단축시켜요. 그래서 우엉을 사서 깨끗이 씻은 다음에 5cm 정도나 원하는 크기로 채를 쓸어서 수돗물에 한번 헹군 다음에 끓는 물에 5분 정도 데친다. 여기까지입니다. 그 다음 이제 진행할게요. 저는 요 사이즈로 해가지고 좀 김밥 싸려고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불을 이렇게 켜신 다음에 포도씨 오일, 지금 연근 우엉 300g에 대한 레시피입니다. 포도씨 오일을 2스푼 정도 넣으세요. 포도씨 오일을 2스푼 정도 넣으셔서 이제 팬을 좀 이렇게 달궈 주시는 거예요. 이게 요리도 유행을 타요. 옛날에는 꼭 우엉을 끓는 물에 꼭 데치는 게 정석이었걸랑요. 근데 요즘은 워낙 우엉을 얇게들 하시기 때문에, 얇게들 채쳐서 하시기 때문에 데치지는 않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많은 선생님들이. 근데 저는 두껍게 했고, 또 그렇게 한 번 더 끓는 물에 데쳐놔야 이 우엉의 특유의 맛이 다 없어지고 그래서 저는 데쳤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볶아주세요. 이게 제가 우엉 제목을 오늘 한 끗 차이 우엉조림 그랬습니다. 한 끗 차이가 뭐냐면요, 우엉을 똑같이 평범하게 그냥 어머니들 하시는 것처럼 구독자님들 물론 그렇게 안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 첫 번째는 데치시는 거고요. 두 번째 팁은 저희 막 우엉 졸일 때는 막 한꺼번에 간장 넣고 우엉 넣고 설탕 넣고 맛술 넣고 한꺼번에 졸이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그 우엉의 그 단맛이, 간장이 우엉을 벌써 짜게 만들어서 설탕 같은 것이라든가 이런 게 잘 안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엉을 데치셔서 이 우엉이 포도씨 오일을 두르고 우엉이 맑게 볶아질 때까지 일단 볶으시는 겁니다.
오늘 제목이 한 끗 차이 우엉 채조림인데요. 두 번째 팁은 뭐냐면, 첫 번째는 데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맑게 우엉이 데쳐서 볶아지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때 다른 분들이든가 이런 분들은 이제 다시마 물에다가 막 간장 설탕 넣고 한꺼번에 이걸 졸여주는데요. 그거보다도 일단은 얘한테 단맛을 먼저 입혀주는 거예요. 그래서 설탕을 먼저 2스푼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설탕 2스푼을 넣고 얘를 설탕이 완전히, 이 설탕이 우엉이 완전히 스며들 때까지 먼저 볶아주세요. 그래가지고 설탕이 탕으로, 녹아들면서 그 단맛이 일단은 우엉에 스며들어서 과도하게 물엿이라든가 올리고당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먼저 설탕 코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설탕을 넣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좀 막 탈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설탕이 스며들 때까지 이렇게 볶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맛술 2개, 그 다음에 청주 2개, 맛술 청주 2개를 넣고 얘를 또 날려주세요. 맛술하고 지금 들어가는 게 간장 안 들어갔어요. 설탕 먼저 해가지고 설탕을 녹여서 설탕 맛이 스며들게 한 다음에 맛술 2개, 청주 2개 넣어가지고 얘를 또 볶아줌으로 해서 청주와 미림의 그 알코올을 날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딱 한 1, 2분간 볶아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첫 번째 데쳤기 때문에 굉장히 요리 시간도 단축되고 벌써 아까 굵게 채 썰은 거에 비해서 이렇게 벌써 좀 하늘하늘해졌죠. 그래서 여기다 이제 간장과 다시마 육수를 넣고 끓이는 거예요. 졸여주는 건데, 간장을 먼저 여기서 이게 300g이니까 우엉채 100g에 간장 하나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저는 간장 3스푼 여기다 놨고요. 간장 3스푼 넣고 이제 간장을 먼저 이렇게 해준 다음에, 여기 간장 맛으로는 얘를 쫀득하게 졸여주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마 육수를 넣는데, 다시마 육수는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냉수에다가 생수에다 다시마 한 조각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좀 쫀득쫀득한 쫀쫀한 맛을 원하면 다시마 육수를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나는 아삭아삭한 맛을 원해 그러면은 한 컵까지 말고 반 컵 정도 넣어주셔도 충분히 다시마 조림의 맛있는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불 좀 중간불로 해가지고 맨 처음엔 뚜껑을 닫아서 익혀주세요. 맨 처음에 뚜껑을 닫아서 얘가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뚜껑을 닫아서 좀 익혀주신 다음에 뚜껑이 어느 정도 날아가면 그때 당근채가 있어서 당근 좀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물엿은 마지막에 넣는 거예요. 왜냐면 물엿을 먼저 마지막에 넣어줘야 윤기 있고 쫀득쫀득한 우엉조림이 됩니다. 뚜껑 닫아서 한 5분이나 7분 정도 졸여 보겠습니다. 자, 우엉이 이제 색깔이 이쁘게 돼가지고 어느 정도 줄어들었어요. 그러면은 저는 여기다가 불을 조금 이제 아까 저 데쳤기 때문에 우엉이 이제 질기지 않아요. 이렇게 좀 나른하게 돼 있으면은 저 여기다가 당근 조금 넣을게요. 당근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그래도 우엉이 너무 칙칙하니까 집에 당근이 있어서 요 국물이 조금 이렇게 남았을 때 당근을 한번 이렇게 같이 졸여 볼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선택의 문제예요. 더 아삭함을 원하면 여기 불 이제 이 상태에서 완전히 불을 줄이셔가지고 바짝 졸여주시면 되는데, 저는 약간 쫀득함을 원하기 때문에 불을 조금 이따 물엿 넣기 전에 조금 이따 넣고요. 조금만 더 작은 불로 조금 졸여 볼게요. 조금 한 5분간만 더 졸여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엉이 아주 알맞게 예쁜 색깔로, 저는 이 색깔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좀 더 진한 색깔을 원하시면요, 이 중국 간장, 이 노두유를 좀 넣어주시면 돼요. 노두유를 조금 어느 정도 넣어주시면은 요렇게 진한 색깔의 우엉 조림이 돼요. 근데 저는 이거 김밥 만들려고 일부러 진하게 한 거고요. 반찬으로 먹을 때는, 반찬으로 드실 때는 뭐 색깔 굳이 그렇게 진하게 안 하셔도 된다면 저는 이렇게 은은한 색이 더 외려 고급지고 더 나을 것 같아서 노두유는 넣지 않겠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윤기가 돌고 이랬을 때 이제 저 마지막에 이때 물엿을 넣어 주시는 거예요. 물엿을 처음부터 넣고 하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렇게 국물이 졸여들고 했을 때 마무리 부분에 물엿 2스푼이나 올리고당 2스푼을 넣고 이제 약간 센 불에서 얘를 볶아주세요. 그리고 저 마른 고추 있어서 마른 고추 좀 넣을게요. 마른 고추 곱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습니다.
요때 이제 불을 살짝 올려주세요. 마지막에 마무리 부분에. 이게 조림이라고 해서 국물이 하나 더 없어질 때까지 그렇게 졸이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은 나중에 너무 건조해져서 먹기 불편해요. 그러니까 조금 조림이라고 해도 국물이 어느 정도 남아있을 때 그때 마무리하는 거예요. 이제 마무리해서 완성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국물이 이렇게 이제 이 정도 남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서서히 마무리할 단계예요. 여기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laughs> 레시피는 없는데 여기 풋고추 좀 있기 때문에 좀 한번 풋고추 한 두 개 이렇게 채 썰어서 같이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게 요 정도 상태에서 마무리 하시는 거예요. 불을 끄시고 이제 통깨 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참기름 좀 넣어주세요. 참기름 좀 넣어주셔서 이렇게 해서 마무리 하셔가지고 김밥 싸셔도 되고요. 또 드시다가 남으면은 잘게 쓸어서 주먹밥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한 끗 차이 우엉조림 만들어 봤고요. 이게 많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우엉, 마지막으로 이 우엉 색깔이 마음에 안 들고 이렇게 좀 진하게 우엉을 하시고 싶다 그러면은 이 중국 간장 노두유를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 반 스푼 정도 넣으시면 이렇게 진한 우엉조림이 되고, 노두유 안 넣으시면은 이렇게 연한 색의 약간 은은한 색의 우엉채 조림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강화별곡 끝까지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